큐. 이렇게 쫙. 네. 안녕하십니까. 어린이 여러분. 네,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바둑의 세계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무한정 환영합니다. 네, 오늘 네, 저 혜연쌤과 할 공부는요. 네, 이제 바둑을 배우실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. 그것이 뭐냐면은요. 그 돌의 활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이 바둑판 보이시죠, 여러분? 네, 지금 여러분께서는 스티커를 붙이시게 될 텐데요. 그럼 먼저 흑돌로 네, 어디를 두고 싶을지. 네, 흑돌은 참고로 검은돌입니다. 네, 여러분 여기서 네, 요렇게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네, 지금 보시면은 이 백돌, 네, 세모 표시된 이 102점을 잡는 문제인데요. 지금 보시면 이 백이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네, 여기 두면은 이거를 활로라고 해요. 지금 보시면 이 활로가 하나 있죠. 지금 숨을 쉬고 있어요. 핵핵핵핵. 그런데 지금 흑돌로 여기를 둬버리면요. 여기를 두면은 엄마! 이 두 점이 어떻게 되죠, 여러분? 네, 이 두 점은 현재 숨을 못 쉬게 되니까 이렇게 날아갑니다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두 점을 따내는 것부터 우리가 바둑 수업을 시작할 건데요. 처음에는 네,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께서 돌을 어떻게 하면은 이제 많이 잡을 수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바둑의 구줄 바둑까지 우리가 두어보게 될 겁니다. 네, 여러분, 자, 스티커를 여기다 붙이면 어떨까요? 여기. 와, 난 두 점이, 이 102점을 네, 이렇게 두고 싶어. 이렇게 두면 잡을 수 있을까요? 네, 정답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102점은 현재 숨을 쉬고 있거든요. 여러분이 아주 아주 관대한 분이라서 이렇게 따내는 걸 싫어할 수도 있지만, 자, 여기서 이제 우리 혜연쌤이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A, B, C 중에 백돌의 활로가 되는 곳은 어딜까요? A, B, C 중에 네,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. 여기 하나가 있죠? 네, 그러기 때문에
돌아와서 잠시만요.
이렇게 두셔가지고 이 102점을 잡으면
NG 아니야?
괜찮아요.